언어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저희 언어재활사들은 센터를 운영하기도 하고 또 복지관이나 사설센터, 병원, 학교 등에 고용되어서 근로자 형태로 언어치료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간혹 사업가로서만 언어치료센터를 운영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리고 시간 때우기, 노력 없는 치료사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저는 이쪽에 계신 분들이 훨씬 많다고 생각합니다. 언어치료는 철저한 개별화 교육입니다. 수업 시간 이외에 많은 준비와 연구 시간이 필요합니다. 치료사들은 근무 시간 내내 삼십 분 단위로 부모 상담도 없이 풀타임으로 언어치료를 하게 됩니다. 결국 준비 시간은 업무 외 시간을 할당해야 하고요. 기력은 소진되고 결국 연구와 준비를 포기하게 됩니다. 더욱더 중요한 것은 언어치료 건강보험 적용 시 언어치료가 의료행위로 정의되어서 모든 것들은 의사의 오더하에 돌아가게 됩니다. 언어재활사는 의사와는 다른 영역을 담당합니다. 의사의 지시하에 비전문적인 언어치료 서비스를 제공한다면 무기력해지고 결국은 연구하지 않게 됩니다. 언어재활 건강보험 적용 시 언어치료의 질이 떨어지고 언어재활사의 처우가 나빠지는 문제뿐 아니라 이것은 자본주의 사회에서 이익이 되는 것은 뭐든지 빨아들이는 권력 집단의 횡포라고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언어치료가 의료행위로 규정되어서 앞으로 센터장들은 사설센터를 오픈할 수 없게 됩니다. 따라서 의사들은 또 병원장들은 사업가로서 언어치료를 운영하게 될 것입니다. 또 근로자들도 현재 대상자의 발전을 위해서, 진전을 위해서 늘 연구하던 분들은 아마도 아주 줄어들 것입니다. 그리고 노력 없이 시간 때우기를 하려는 무기력한 치료사들이 아마 늘어날 것입니다. 부모님들께서도 관심 가져주시고 저희를 응원해 주신다면 질 높은 서비스로 저희 언어재활사들이 보답할 것입니다.